안녕하세요. 한국사회복지공제회 홍보대사 이순재입니다. 준비된 노후는 축복이지만 준비되지 못한 노후는 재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백 세 시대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미래를 걱정만 하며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실행이지만 지금부터 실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직원은 교직원 공제회, 군인은 군인 공제회, 그리고 사회복지 종사자는 사회복지공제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공제회와 함께 여러분의 삶이 멋진 선물이 될 수 있도록 오늘 그리고 지금 공제회 저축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 이순재도 백만 사회복지 실천가들의 안전과 소중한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꿈 많은 팔 년차 사회복지사 양영입니다. 사회복지 종사자뿐만 아니라 직장인 모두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개선되고 있지만 타 직종에 비해 급여가 열악한 편이거든요. 저 나름대로 은행, 보험사 등 이것저것 찾아보며 알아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알게 된 것이 공무원은 행정공제회, 교직원은 교직원 공제회처럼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만을 위한 한국사회복지공제회가 있더라고요. 그곳의 장기저축 상품을 만나게 되었어요. 좋은 저축에 대해 재테크 전문가들이 말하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복리와 비과세였는데 만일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는 상품이 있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들라는 것이었어요. 제가 거래했던 시중은행의 저축은 대부분 단리이자 상품인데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인가? 이자 소득세도 과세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한국사회복지공제회 장기저축은 이자에 이자를 더해주는 복리이자더라고요. 비과세에 가까운 세제 혜택을 준다는 게 저한테는 큰 매력이었어요. 분산 투자도 할 겸 첫 시작은 십오만 원부터 시작했어요. 어, 오 년 만기 상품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만기 상품을 이제 만기가 돼서 딱 찾으려고 보니까 천만 원인 거예요. 제가 납입한 금액은 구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무려 이자가 백만 원이 넘게 붙었어요. 가입이 까다롭지 않냐고요? 가입도 정말 간단해요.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해요. 정말 쉬워요. 더 좋은 건 장기저축 회원이 되면 무료 문화공연이나 콘도 예약, 장례 물품 지원 서비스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